됐어. 자, 이제 동영상 시작되는 거야. 자, 가요. 앞에. 앞에 가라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단하십니다.
각도 딱 맞다. 이게 말도 다 가거든.
아, 그래요?
녹음대가 하면서 그냥 주절주절 한번 따라갈 거니까.
바지 걸려.
그때는 그거 놓으라 그랬잖아.
아니, 바지가 걸려.
그때는 그걸 놔야 돼. 오케이. 오케이. 스타트! 의자, 의자! 자, 우리 강충자 회장님 앞서서 지금 연화산 둘레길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때는 터보를 쓰나 버려도 돼. 근데 빨리 갈 필요 없잖아. 그러면 더 쉽게 올라가지. 어우, 잘 나온다. 이거 찍으려고 산 거 아니야.
아우, 소리가 너무 좋네요.
바람이 아주 완전히 아주 뭐 다른 데는 죽어 지금. 오, 좋아. 각도도 딱 맞고 아주 경치가 좋아. 내가 좀 떨어져 가면 찍어야 되겠다. 연화산 둘레길 지금 완전히 수목이 우거진 연화산 둘레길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태백에서 아마 가장 숲이 많이 우거진 그러한 연화산 둘레길이라 많은 사람들이 걷기도 하고 또는 우리처럼 자전거도 타면서 힐링하는 그러한 코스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스타트. 쭉쭉 갑시다. 중간중간에 송이째 한번 찍고, 이게 너무 많이 찍으면